예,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이 다니엘서 오 장에 보면은 바빌론의 벨사살 왕이 왕궁에서 귀족들을 위해서 큰 전, 큰 잔치를 벌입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지고 술을 마시면서 그들이 믿는 거짓 신들을 찬양할 때 놀라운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그들의 눈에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나타난 손가락이 왕궁에 있는 석회벽에 글자를 쓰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글자의 뜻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다니엘 선지자가 그 뜻을 해석합니다. 다니엘서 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이 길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라 하니. 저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 말씀을 저는 신학대학원 다닐 때 저희 집 방에, 제가 있는 방에 벽에 이 글을 써서 이 년 넘게 붙여놓았던 때가 있습니다. 제가 붙여놓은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이 왕이시다. 한 국가의 운명을 손에 쥐고 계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빌론의 마지막 통치자인 벨사살 왕이 그의 통치력이나 그의 인간성이나 하나님 보실 때에 어떤 무게가 얼마나 나가는가 달아보셨고, 미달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바빌론 나라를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지게 하셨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다.
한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시기도 하지만 또 개인적으로는 우리들 인생의 개개인의 주인이시고 왕이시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경배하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실질적으로 통치하는 왕이시고 그분은 그 통치가 영원하시다는 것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유대인들이 설날이 되면은 부르는 시편의 노래가 있습니다. 그 시편이 바로 시편 사십칠 편입니다. 일 절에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라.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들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육 절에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시편 사십칠 편 칠 절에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시편 사십칠 편은 유대인들이 그들이 명절 설날에 부르는 노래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던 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시겠다고 하신 메시아 이스라엘의 왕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서 부르실 때에 나다나엘이란 제자를 만날 때가 있었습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구 절에 나다나엘이 대답하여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의 핵심 주제는 이 땅에 왕으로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의 자녀는 그분의 영광에 그분의 이름에 합당한 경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이 마태복음의 핵심 주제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헤롯 왕 시절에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탄생하셨습니다. 탄생하셨을 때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수님을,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예, 헤롯 대왕은 동방 박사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읍 자체가 소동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 왕은 이제 사 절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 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헤롯 왕은 이제 동방 박사들을 불러놓고 말을 합니다. 어떻게 해서 찾아왔느냐? 동방 박사는 하늘에 계시를 받아서 하늘의 별을 보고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헤롯 왕은 그 박사들에게 너희들이 베들레헴에 가서 왕을 만나게 되면은 나에게 가르쳐 달라 합니다. 헤롯 왕이 자신에게 태어난 아기를 찾게 되면은 알려달라고 한 것은 아기 예수를 찾아서 죽이려고 없애버리려고 그런 마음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동방 박사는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탄생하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 뵙고 왕에게 합당한 세 가지 예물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이 장 구 절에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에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리고 동방박사는 이제 아기 예수님을 보고 헤롯 왕에게는 가르쳐 주지 않고 이제 고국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경배는 어떤 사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경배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하나님을 경배하는 힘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은 모세가 호렙산 밑에 있는 밑에 있는 떨기나무에 붙어 있는 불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경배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 장 삼 장 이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모세는 하나님의 사자 앞에서 진실로 경배하는 몸과 마음을 가지고 그 앞에 서게 됩니다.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자리에서 진실로 경배하는 몸과 마음을 가지고 그 앞에서 엎드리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리고성 가까이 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자, 군대 대장을 만나게 됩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 십삼 절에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하면서 군대 장관 앞에서 경배 드리는 자세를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세운 성전인 회막에서 모세가 들어가서 하나님을 뵐 때가 있습니다. 만날 때가 있습니다. 모세가 들어갈 때에는 구름 기둥이 회막문, 성전 위에 나타나게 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하나님께 경배드렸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에 서게 되면 하나님을 경배하는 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얻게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면 사람은 하나님을 경배하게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돌보시는 어떤 경험을 얻게 되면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신 일들을 경험하게 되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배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팔 장에 보면 홍수 심판으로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배를 만들게 하고 방주를 짓게 해서 노아의 가족 모두를 방주에 들어가게 함으로 홍수 심판 가운데 노아를 살렸습니다. 구원을 경험한 노아의 가족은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팔 장 이십 절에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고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창세기 십이 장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나타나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의 삶을 인도하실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경배를 드립니다. 창세기 십이 장 육 절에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어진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경배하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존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여러분들은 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 경배 드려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경배 드려야 될 이유를 두 가지로 말씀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경배 드려야 될 존재이기 때문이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영광에 합당한 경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신명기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경배하는 힘을 잃지 말라 합니다. 몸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배하라 말씀합니다. 신명기서 십일 장 십삼 절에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하나님을 진실로 경배할 수 있는 힘을 가지면 하늘의 복을 받아서 너희들을 살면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어떠한 삶의 환경 속에서 또 하나님을 경배하는 힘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거나 앞길이 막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배하는 힘을 가질 때 삶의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한밤중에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배드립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중국 선교사님이 중국에서 추방되어 나와서 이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개척한다고 소리를 듣고 개척 설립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여러 분의 중국 선교사님들이 왔습니다. 그들과 이야기하는데 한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자신은 중국에서 공안한테 잡혀가 십 년 형을 받아서 받은 적이 있다 말합니다. 그 이유는 이분은 엄청난 성경책을 엄청난 성경책을 배에 싣고 들어가서 중국에 이제 그것을 나눠준 겁니다. 뭐 십만 권 넘을 겁니다. 뭐 이십만 권인가? 그렇게 나눠주다가 이제 중국 공안들에게 체포되어서 재판을 받게 되었고 십 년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십 년형을 받아서 감옥에 있으면서 이분은 거기에서 낙심을 하지 않고 이제 내 인생이 끝났다 생각하지 않고 그곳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사십 일 동안을 금식 기도하고 찬양을 하면서 경배하는 일을 힘썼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십 일 금식 기도 끝났을 때 공안들이 석방시켜 주더랍니다. 그래서 그분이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경배했더니 옥문이 열렸습니다. 옥문이 열렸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바로 경배하는 힘입니다. 경배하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이 그 감방에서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빌립보 감옥이 이제 옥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경배하는 힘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힘을 잃게 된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면 힘들수록 하나님을 경배하는 하나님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는 힘, 찬양 드리는 힘, 기도하는 힘을 가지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이런 일을 아주 잘하셨던 분이 바로 성경의 인물 중에 다윗입니다. 다윗은 삶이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경배하는 힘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분입니다. 시편 십삼 편에 보면 이 절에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매일매일이 번민스럽고 매일매일이 온종일 근심 속에 사였지만 그러나 자신은 하나님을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시편 십삼 편 삼 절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다윗이 겁을 냈던 것 무엇입니까? 두려워했던 건 뭡니까? 이런 상황에서 내가 영적으로 잠을 자게 되면은, 영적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힘을 잃게 되면은 자기의 삶에는 길이 열리지 않는다는 것을 다윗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 시편 십삼 편 사 절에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다윗은 사방이 막혀 있었고 어둠으로 깔려 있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도 사망의 잠을 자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힘을 가지려고 기도하는 힘을 잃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시편 십삼 편 오 절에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그런 가운데서도 주님의 구원하심을 있다고 믿었습니다. 시편 십삼 편 육 절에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영적인 힘을 가졌습니다. 바로 이런 힘이 다윗이 다윗 되게끔 하고 했으며 다윗이 그 험한 인생의 많은 문제 가운데서 길이 열렸던 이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에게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